요즘 유명 콘서트 티켓팅보다 더 어려운 것! 네, 역대급 기록 갈아치우며 대한민국 최고의 축제로 등극했죠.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이 올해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축하 축하! 그래서 2021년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은요, 더 크고 더 화려한 축제로 꾸미고 싶었지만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이잖아요. 아쉽지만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누어 안전한 축제, 위로와 희망을 드리는 땡카로 준비하고 있답니다. 이처럼 원주와 관련된 핫이슈 행복원주 8월호에서 모두 모아봤습니다. 먼저 목차부터 살펴볼까요? 보여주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180조 리뷰 출발합니다. Go go go!
이 날씨 실합니까? 말 그대로 찜통이에요, 찜통. 완전 익어버릴 것 같아.
심각한 무더위에 원주시는 지난 7월 폭염 위기경보 단계를 관심에서 주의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거리마다 그늘막을 늘리고 버스 승강장 에어커튼, 무더위 쉼터 등을 운영하고 있고요. 폭염 TF팀을 구성해 폭염 피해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햇볕이 사그라들 때까지 야외 활동은 되도록 줄이시고 수분 섭취는 충분히 하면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폭염에 대처하는 방법은 행복원주 8월호 16페이지에서 알려드립니다.
그 일반 분들은 하루에 뭐 2리터 이런 정도 드시면 많이 드시는 건데 보통 뭐 어느 정도 드십니까?
아, 나는 한 뭐 200리터 먹죠, 적어도.
200리터요?
무성한 나무 그늘 아래 얼음장 같은 계곡물에 발 담그고 시원한 수박 한 입 베어물면 진짜 너무 좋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룡사 계곡부터 용수골, 국형사 계곡 등 나만 알고 싶은 원주의 계곡 대방출했습니다. 더구나 계곡까지 갈 수 있는 대중교통 정보까지 센스 있게 딱 잘했죠? 우리 눈치게임 잘해서 안전하게 샤샤샥 다녀오면 어떨까요? 대신 머물렀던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쓰레기는 다시 가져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주의 모든 계곡 정보 행복원주 8월호 8페이지에서 만나세요. 악당을 응징하는 영화 아이언맨. 주인공이 이것만 입으면 슈퍼파워 되는데요. 바로 로봇슈트죠. 이 로봇슈트가 영화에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 현실에선 장애인들의 재활을 돕고 있는데요. 장애인 재활 지원을 위해 원주시와 강릉원주대학 그리고 로봇 제작업체 장애인 복지관이 손을 맞잡았고 강원도에서 가장 먼저 로봇 재활 서비스 시대를 열었습니다. 장애인 복지를 위한 노력! 원주시는 멈추지 않을 거예요.
예상치 못하게 각종 자연재해나 재난, 사고를 당했다면 생각만 해도 눈앞이 캄캄하고 막막할 텐데요. 이럴 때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원주시가 시민안전보험을 들었습니다. 가입한 적 없으시다고요? 별도로 가입할 필요는 없고요. 원주 시민이라면 모두가 자동가입! 보험금도 이미 다 냈으니까요. 혹시 모를 일에 혜택만 받으시면 됩니다. 내년 3월 19일까지가 보험기간이고요. 보장 내용은 행복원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여기! 원주시청 안전총괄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부담 없이 지금 전화해 보세요.
요즘 정부 혜택이 꽤 많던데 어디 물어봐야 되는 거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왜 나만 모르는 거냐고 이러셨던 분들, 이거 하시면 한 번에 알 수... 행복원주 8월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리뷰는 끝났지만 남아있는 게 있죠? 독자 퀴즈 문제 보여주세요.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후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메일 주소 꼭 써주셔야 됩니다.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 드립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행복원주 소식지를 우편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742-2111번으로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독자사진 기고 코너에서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주소와 연락처를 적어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을 보내주세요. 채택된 사진은 행복원주에 게재되고요. 선물 보내드립니다.
놓치지 말고 꼭 주문해주기로 약속. <laughs>
아, 이번에 꼭 해야 되는데 꼭!
요즘 유명 콘서트 티켓팅보다 더 어려운 것! 바로 코로나19 백신 예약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로 상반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무사히 이루어졌습니다. 8월과 9월에는 50대 장년층, 지자체 자율접종 대상자, 대입 수험생, 40대 이하 연령을 대상으로 순차적 접종을 진행할 계획인데요. 소중한 일상, 우리의 백신 접종으로 앞당길 수 있답니다. 그럼 우리는 9월에 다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